실제로 거래처 대표님이 문자로 받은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면 귀하의 고액 현금 내역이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아래와 같이 제공되었음을 통보합니다. 이렇게 왔죠? 이 말도 참 무섭네요. 안녕하세요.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입니다. 그 거래처 대표님들과 원장님한테 최근에 부쩍 현금 인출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현금 인출 오백만 원 이상 하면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랑 유튜브에 이런 이야기가 좀 많이 보이고 주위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 뭐 최근에 어떤 이슈가 생겨서 뭐 변동된 건 없고요. 오백만 원 이상 인출한다고 또 바로 세무조사 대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현금 인출이나 입금 모두 의심스러운 거래가 쌓이면 조사 대상이 될 수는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경우에 문제가 되는지, 그리고 평소에 어떻게 거래를 하면 문제가 안 되는지 이런 걸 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증여 상속세와도 연결이 되고요. 법인세, 소득세와도 연결이 모두 되거든요. 현금 인출은 세무조사할 때 아주 자세히 살펴보기 때문에 평소에 잘 관리를 해둬야 됩니다. 실제로 세무조사라면 짧게는 이, 삼 년 정도 보고 오 년, 십 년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통장 거래 내역은 조사 대상에서 아주 꼼꼼하게 보는 추세입니다. 왜 그런지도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더해진 게 국세청 직원들한테 포상금 제도가 생겼습니다. 이 의미는 뭔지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백만 원 이상 현금 인출하면 세무조사를 받을까요? 실제로 거래처 대표님이 문자로 받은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면 귀하의 고액 현금 내역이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아래와 같이 제공되었음을 통보합니다. 이렇게 왔죠? 이 말도 참 무섭네요. 법적 근거를 보시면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이런 법이 있고, 여기에서 제공한 정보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약 이 년간 정보 중에 천만 원 이상의 현금 거래 내역을 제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 이상 인출할 때마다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년간 천만 원 이상 거래 내역을 한꺼번에 보냈다, 이런 내용이고요. 정보를 요청한 기관은 국세청이죠. 국세청에서 한번 보겠다. 정보 사용 목적은 세무행정을 활용하기 위해서 한 거고, 제공한 기관을 보시면 금융정보분석원, 줄여서 에프아이유라고 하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제공을 했고, 제공한 일자 사월 삼십일에 했었네요. 과연 그러면 에스엔에스에 퍼진 오백만 원 인출하면 세무조사가 된다는 이 이야기 진짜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보고하는 건 아니고요. 특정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보고를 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참 웃긴 게 세금 많이 거두면 국세청 공무원한테 포상금을 준다는 이야기가 생겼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세금 많이 거두면 그런 건 아니고요. 세무 공무원이 탈세를 적발을 해서 여기에서 세금을 걷어들였다. 이때 포상금을 준다고 합니다. 최대 이천만 원 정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세무조사가 좀 더 강화된다는 의미가 있겠죠.
국세 공무원 입장에서는 포상금이 생겼잖아요. 거래 내역을 볼 때 아주 꼼꼼하게 볼 겁니다. 아주 꼼꼼하게 봐서 탈세를 적발을 했다 이러면 자기한테 포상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좀 더 꼼꼼하게 볼 여지가 생겼죠. 이런 법들 왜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까지 생겨서 좀 더 거래 내역을 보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 거래처 대표님이 바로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이거 괜찮은 거냐? 그래서 우선은 뭐 세무조사 당장 한다는 건 아니고요. 좀 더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조심해야 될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란 게 있고요. 의심거래 보고 제도가 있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고액 현금은 얼마일까요? 천만 원 이상 현금 입출금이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 내용에서 보면 천만 원 이상의 거래 내역을 제공을 했다고 나왔었죠. 그리고 몇 가지 체크할 게 있는데 하루에 몇 번씩 쪼개서 입출금을 해도, 그러니까 쪼개기 거래라고 하죠. 이것도 모두 다 합쳐서 보고가 되고요. 여러 금융기관에서 이용한 분산거래도 합쳐서 이제 보고가 됩니다. 국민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에서 천만 원 안 되게 뽑았더라도 다 합쳤더니 천만 원이 넘는다. 이런 것까지 이제 같이 모니터링이 되고, 만약에 이 천만 원이 안 넘는다고 해도 의심거래로 분류가 돼서 이제 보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의심거래 보고 제도란 게 있거든요. 의심거래 보고제는 뭘까요? 금액 제한이 없습니다. 천만 원이 아니더라도 오백만 원이 안 되더라도 가능한 겁니다. 이게 잦은 의심거래라면 무조건 보고할 수가 있는 거고, 뭐 좀 두루뭉실한데요. 합리적인 설명이 어려운 비정상적인 거래 패턴이라던가 거래 규모와 고객의 재산, 소득 수준 간의 불일치가 좀 커 보인다. 그리고 이제 불법 자금으로 의심이 좀 된다. 뭐 보이스피싱 같은 거겠죠. 그리고 자금 세탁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테러 자금일 것 같다. 이럴 때 이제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해하시는 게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라고 해서 무조건 국세청에 바로 보고되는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정보분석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에프아이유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은행들, 이런 금융기관들이 천만 원 이상 넘으면 여기에 이제 보고를 무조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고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국세청이나 경찰 이런 데에다가 이제 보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액 현금 거래가 있었다, 아니면 의심 거래가 있었다 그러면 요 에프아이유에서 분석을 한 다음에 이런 국세청이나 경찰들의 보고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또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국세청에서 여기다 이제 좀 보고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죠. 국세청에서 금융정보분석원에 연락을 해서 천만 원 이상 되는 것 좀 추려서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했더라고요. 국세청에서는 요걸 보고 이제 조사 대상이 되는지 선정을 하겠죠. 아무튼 고액 현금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면 이렇게 보고가 된다는 거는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었죠. 국세공무원 포상금 제도가 생겼습니다. 이런 거 저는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모두 다 세금을 잘 납부한다고 가정을 해야 되잖아요. 이 제도 자체를 보면 마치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탈세를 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세금은 당연히 내는 거고 적발이 되면 가산금이 있는 건데 포상금까지 주겠다? 이건 좀 너무 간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런 제도가 생겼습니다. 탈세자를 적발하면 최대 이천만 원까지 포상금을 주겠다.
이런 제도가 생겼고, 이제 국세 공무원들은 더 꼼꼼하게 쳐다보겠죠. 거래 내역도 확인을 하고 더 적출을 하려고 이제 눈에 불을 켤 겁니다. 그러면 어떤 입출금이 좀 위험할까요? 이런 의심 거래를 오해할 수 있는 거래들을 제가 한번 추려봤는데, 빈번하게 쪼개기 입출금을 하는 경우에 좀 위험합니다. 천만 원이 넘지 않더라도 오백만 원씩 매주 뽑았다, 이런 거 아주 좀 이상해 보이죠. 소득 대비 과도한 현금 거래가 있었다. 내 소득은 오천만 원밖에 없었는데 한 이, 삼 년간 합쳐봤더니 십억 이상이었다. 이렇게 차이가 좀 크면 세무서에서 이상하다고 연락이 오고요. 대규모로 갑자기 자금이 이동이 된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많죠? 부동산 취득할 때 그러겠죠. 이제 집 살 때 부동산 대출도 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한테 빌릴 때 증여세 신고는 안 되어 있고 돈이 왕창 들어온 것 같다. 아니면 또 부모님 통장에서 자녀 통장으로 돈이 왕창 나갔다. 이런 경우에 이제 보고가 될 겁니다. 같이 한번 연결해 보시면 가족 간 빈번한 고액 현금 송금한 경우에 또 보고가 될 거고, 법인 대표인데 개인 명의로 자금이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 뭐 몇 억씩 왔다 갔다 한다. 실제로 제가 몇 년 전에 이걸로 세무조사를 한번 대응한 적이 있습니다. 법인 대표였는데 개인 명의로 돈이 왔다 갔다 한 게 너무 많아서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음을 좀 많이 쓰셔서 이런 경우였고요. 사실 세무조사할 때는 잘 대응이 돼서 넘어가긴 했습니다. 그리고 타인 명의 계좌 사용하는 거, 이게 대포통장이죠. 이런 한 여섯 가지 유형 정도 되면 조사 대상이 됩니다. 요즘 세무서에서 전산 분석하고 에이아이까지 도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몇 년 전부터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의심되는 거래들 바로바로 확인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조사하시는 분들이 짧게는 몇 년, 그리고 십 년 이상 보통 이런 조사만 하시는 분들이어서 딱 보면 어, 문제가 있구나 없구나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고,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해결하는 방법은 평소에 잘하는 거죠. 평소에 어떻게 잘하냐면 이유가 있으면 좀 괜찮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오해받지 말아야 되겠죠. 앞에 여섯 가지 유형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유가 있으면 증빙을 꼭 갖춰야 됩니다. 차용증이라도 꼭 만들어 두셔야 되고, 상대방과 한다면 세금 계산서 꼭 끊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보통은 이제 증여할 때 문제가 생기죠. 주택 살 때 증여세 내기 싫고 이걸 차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방법들 자세하게 이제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저랑 상담하시면서 이야기하셔야 되고, 이 증여와 상속을 해결할 때 차용증 이제 많이 쓰시는데 차용증도 방법이 하나가 될 수는 있고요. 이게 근데 무조건 안 된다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또 이야기는 드렸거든요. 어떻게 하실지는 한번 보시고, 그리고 이제 가족법인 활용하시는 방법들이 있죠. 가족법인을 활용을 해서 장기적으로 세금 어떻게 줄일지 계획을 짜고 구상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저랑 상담을 한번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소득신고와 자금 흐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소득은 얼마 안 되는데 자금은 몇 억씩 자꾸 왔다 갔다 한다. 정말 이상해 보입니다. 이런 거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오늘 말씀드린 주제가 약간은 심플하지만 사실은 적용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몇 달간 엄청 연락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언론에서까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백만 원 이상 되면 세무조사가 되는 거냐, 이렇게까지 나올 정도면 정말 좀 흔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 세무조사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평소에 대비 잘 하시고, 만약에 증여나 뭐 주택 구입을 한다, 아니면 가족법인으로 세금을 좀 줄이고 싶다, 그럼 꼭 전문가 저와 함께 상담을 하시면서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